Show me life, show me love. This is all we got. Show me love. This is all we got.
안녕하세요, 응비입니다. 오늘은 다이어트 할 때 샐러드 먹는 법 2편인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남성분과 여성분이 어떻게 각각 드셔야 되는지 조금 더 지난 편보다 자세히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촬영할 곳은 샐러데이즈 영등포 우체국점인데요. 영등포 우체국 코앞에 있는 엄청 핫한 샐러드집입니다. 그러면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엄청 커요. 매장이 50평이라고 하는데 테라스도 있고 진짜 예쁘다. 약간 그 다이어터들 샐러드 할 때 박탈감 느끼잖아요. 샐러드 먹을 때 나만 맛있는 거 못 먹는 것 같고. 근데 막 연인이나 친구들이랑 오기에도 분위기도 좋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헉! 고객 만족도 2년 연속 1위, 샐러드 부문 1위, 그리고 3년 연속 브랜드 샐러드 부문 대상이라고 합니다. 저도 집 근처에서 샐러데이즈 진짜 자주 시켜 먹거든요. 제 배민에 있어요. 그만큼 믿고 먹을 수 있습니다. 영등포 우체국점은 되게 아침 일찍부터 문을 연다고 해서 제가 찾아왔는데 브런치 먹기에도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공휴일입니다. 아무도 없죠? 오늘은 제가 여기에서 가장 추천하시는 메뉴를 먹어보려고 해요. 아무래도 가장 인기 있는 메뉴, 다이어터들이 좋아하는 메뉴가 있어서 그 메뉴를 바탕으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샐러드를 기다리면서 여러분들이 샐러드를 꼭 먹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회원님들 온라인 PT 식단 코칭을 할 때에도 식이섬유 없이 먹던 식단을 식이섬유가 포함되게 코칭을 해드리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 이유는 바로 장내 미생물 때문인데요. 우리 몸의 장에는 1.5kg에 해당하는 미생물이 있습니다. 이 미생물은 유익균과 유해균으로 나눠지는데 이로운 균과 해로운 균의 비율에 따라서 우리가 먹는 음식이 어떻게 사용되는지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유익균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바로 식이섬유입니다. 우리가 먹은 식이섬유가 소화되지 못하고 대장으로 도달하면 장내 마이크로바이옴이 식이섬유를 욤욤 먹고 발효시켜서 몸에 좋은 유익균들이 장에서 더 이렇게 번식할 수 있는 거죠. 그렇게 단쇄지방산을 만들게 되는데요. 이 단쇄지방산은 정말 큰 역할을 해요. 우리 몸의 염증을 억제하고 장벽의 기능을 강화하고 장의 누수를 예방합니다. 또 혈당 관리를 개선시켜주는 효과도 있는데요. 결국 식이섬유를 잘 챙겨 먹게 되면 여러분들이 의식하지 않아도 염증을 줄여주게 되고 혈당 관리하는 데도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게다가 이렇게 만들어진 단쇄지방산이 지방의 연소를 증가시키는데 우리 몸이 지방을 저장하는 일을 감소하도록 돕기도 합니다. 이 정도면 여러분들이 매 끼니에 식이섬유를 꼭 포함해야 하는 이유를 아시지 않을까요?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실 때 꼭 다이어트가 아니더라도 건강을 위해서는 항상 식사에 채소, 식이섬유가 꼭 들어갈 수 있게 식사를 하셨으면 저는 좋겠습니다. 그렇게 한 한 달만 해보세요. 몸이 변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이 샐러데이즈 브랜드가 샐러드 기업인데 6년 차가 됐다고 해요. 2018년부터 한국식 샐러드와 샌드위치를 아이덴티티로 시작했다고 하는데 확실히 체인이 많고 오랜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확장해서 뭔가 안정적이고 탄탄하다고 느껴집니다. 특허도 있고 연구소 인증에 외식업 중에서는 드물게 벤처기업이라고 하니까 진짜 샐러드로 벤처기업 세울 정도면은 샐러드의 진심이라는 거죠. 그러면은 메뉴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목살 스테이크 샐러드, 수비드 닭가슴살 샌드위치, 리코타 치즈 샌드위치, 알리올리오 파스타 샐러드. 첫 번째로 목살 스테이크 샐러드입니다. 6년째 베스트 메뉴라고 해요. 돼지갈비 양념 맛이 나요. 양념을 한국식을 아이덴티티로 잡아서 만들었다고 하는데 진짜 맛있어요. 짜지 않고 달달하면서 맛있고 샐러드 드실 때는 풀무터. 식이섬유는 장내 마이크로바이옴의 먹이다. 1대1 비율까지 드셔주시는 게 좋고, 그래서 저희 온라인 PT 회원분은 식이섬유 진짜 이따만한 통에 드세요. 이렇게 이제 샐러드를 먹고 나면 또 탄수를 먹어줘야 돼요. 수비드 닭가슴살 샌드위치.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도 하루 탄수 섭취량이 이렇게 샌드위치 하나는 다 드셔도 되실 정도거든요. 근데 진짜 거의 막 반쪽 아니면 4분의 1쪽 너무 절식하듯이 식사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161에 52kg인 여성 기준으로 고강도 운동을 하는 분들은 하루 탄수화물 섭취량은 190g 정도 순탄수로, 중저강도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하루 탄수화물 섭취량을 한 150g 정도로, 활동량이 부족한 분들은 하루 탄수화물 섭취량을 120g 정도로 잡아서 드셔보시면 좋은데, 물론 개인의 활동량이나 체지방률이나 신체 활동에 따라서 다 달라질 수는 있지만 그래도 최소 120g은 드시도록 건강학회에서 가이드가 나와 있거든요. 식빵 두 쪽 먹는 거는 죄책감 안 가져도 된다. 먹어야 되는 양이다. 오히려 애매하게 이렇게 식빵 안 먹고 밤에 과자 털어먹거나 배달음식 시켜 먹지 않고 끼니를 제대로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확실히 닭가슴살이 수비드 공법이라서 엄청 부드러워요. 풀이 너무 많아서 떨어지네. 그거 알죠? 샌드위치 편의점에서 사 먹으면은 앞에만 차 있고 뒤에 가면 꼬리가 없는 거. 그렇지 않습니다. 앞뒤로 꽉 차 있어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친구랑 온다면 샌드위치 하나, 포케 하나 시켜서 나눠 먹을 것 같아요. 그다음으로 이제 리코타 치즈 샌드위치. 저 이거 좀 최애예요. 대회 끝나고 나서 좀 섭취량에 자유가 생겼을 때 리코타 치즈에 또 꽂혀가지고 여성분들 최애 one pick입니다. 진짜 존맛이에요. 역시 그 치즈가 주는 즐거움이 있잖아요.
진짜 원래도 자주 먹는 거여서 존맛이야. 저는 살컵을 해도 건강한 걸로 살컵을 하자 주의예요. 샌드위치는 시켜 먹기에 가격적으로 부담이 덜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 다음은 알리오 올리오 파스타 샐러드고요. 저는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파스타 자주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회원분들도 파스타 자주 드시는데 파스타 같은 경우에는 소화 흡수가 느린, 예를 들면 밀가루랑 통밀이면 통밀처럼 소화 흡수가 느린 곡물로 만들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이어트 하실 때 활용하셔도 괜찮고, 남성분들이 드실 만한 탄수화물 양을 말씀드리면 174cm에 65kg인 남성을 기준으로 봤을 때 고강도 운동을 하시는 남성분들은 하루 탄수화물 섭취를 250g 정도, 중저강도 운동을 하시는 남성분들은 하루 탄수화물 섭취를 200g 정도, 활동량이 조금 부족한 남성분들은 하루 탄수화물 섭취를 150에서 160g 정도를 잡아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확실히 남성분들은 여성보다 기초대사량이 높기 때문에 드시는 탄수화물 양을 높게 설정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 다이어트하는 저희 회원님 중에서 처음에 100g, 200g 밥을 진짜 조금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지 않아야지 오히려 더 운동도 잘하고 근육량도 증가하면서 체지방만 쏙쏙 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 파스타를 먹겠다는 얘기를 이렇게 길게. <laughs> 탄수의 중요성. 제발 탄수 조금 먹지 마세요. 야채랑 같이 먹으면 괜찮아요, 여러분. 막 너무 달고 디저트, 트랜스 지방 많고 이런 음식이 문제 되는 거지 탄수화물은 잘못이 없어요. 새우 못 참지. 일부러 따뜻한 샐러드를 개발해서 계속 개발을 하시는 거예요. 2020년에 런칭한 제품이라고 하는데 너무 맛있어요. 솔직히 샐러드집이라서 샐러드집에서 파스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너무 맛있어요. 여기 파스타집 아니에요? 이건 약간 애기들도 좋아할 맛, 약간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좋아할 맛입니다. 그리고 알리올리오가 살짝 한국식 맛이라고 했잖아요. 조금 매콤해요. 그래서 더 질리지 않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이제 피자 다이어트 하실 때 사실 드셔도 되거든요. 피자가 생각보다 단백질도 많이 들어가 있고 제품 고를 때 당류만 높지 않으면 괜찮아요. 근데 거기다가 얘는 제가 식이섬유 중요하다 말했죠. 식이섬유가 <laughs> 피자에 이렇게 많이 올라가 있어서 진짜 다이어터도 먹을 수 있는 피자다. 그리고 보통 피자 한 조각 있죠? 한 조각에 탄수화물이 30에서 35g 정도 들어가 있거든요. 피자를 두 조각 먹으면은 밥 한 공기에 해당하는 양이니까 평상시에 내가 먹던 탄수화물 양이랑 대비해서 피자 양을 잘 조절해서 먹으면 어떤 걸 먹어도 괜찮습니다. 오, 약간 화덕 피자라고 하더라고요.
일단 달지 않아서 합격. 밀가루가 100% 이탈리아 밀가루를 사용했고 24시간 저온 숙성을 해서 진짜 도우가 부드럽고 쫄깃해요. 맛있다. 400도 이상에서 구워서 불향도 나고 맛있습니다. 남자친구랑 왔다. 그러면 피자 한 판 시켜서 나 한 조각 먹고 남자친구 5조각? <laughs> 그 다음에 샐러드 하나. 이렇게 먹으면 딱이에요. 마지막은 연어 포케입니다. 예! 제일 좋아하는 연어. 이렇게 생선을 식단에 추가해 주셔야죠, 여러분. 뭔가 정체기가 있을 때 나는 식단 칼같이 잘하는데 살이 안 빠진다 하면 생선을 식단에 넣어보세요. 너무 신선해. 일단 한국 사람이라면은 밥 빼놓을 수 없고요. 제가 아까 탄수화물 섭취하는 게 중요하다고 했는데 이렇게 포케를 시키면 탄수화물, 단백질, 식이섬유가 딱 들어가 있으니까 알찬 메뉴를 전 너무 선호하고 평상시에 가장 자주 시켜 먹긴 해요, 포케를. 얘가 친환경 잡곡으로 만들어서 더 믿고 먹을 수가 있고 들깨 비빔장 드레싱이래요. 헐! 존맛. 매콤한데 짭짤하면서 딱이다. 너무 맛있습니다. 이렇게 넣어서 슥슥 비벼 먹으면 한국 사람 밥심이지. 근데 아시죠? 이렇게 포케를 시켜서 비벼 먹더라도 풀 먼저 먹고 <laughs> 식이섬유 먼저 먹고 먹어야 된다. 진짜. 저희 영양사분들 쉬는 시간에 다 방토 씹고 계신 거 아세요? 밥 먹기 전에? 짠! 비벼서 개좋은 맛이다. 전 이게 너무 좋아요. 계란 추가해준 거. 단백질 나 부족할까 봐. 이렇게 오늘은 샐러데이즈에서 다양한 메뉴들을 소개시켜 드려봤고요. 샌드위치, 피자, 포케, salad, 파스타 등등 내가 다이어트를 하더라도 건강하게 양만 잘 참고해서 먹으면 남성분들, 여성분들 무조건 탄수화물 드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드린 가이드를 참고 삼아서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식 샌드위치 샐러드 개척자 6년 차로 근본 있는 샐러드 프랜차이즈인 샐러데이즈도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메뉴 오늘 보여드린 것 중에서도 하나쯤은 있을 거예요. 가까운 지점에서 꼭 시켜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건강하고 즐겁게 다이어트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Everybody will be on me, wanna join me when I take a shot. I'll be the center of attention like I was some kind of astronaut. 'Cause I'm shooting for the moon tonight and I got a feeling I'm gonna crash some stupid party. Tear the ceiling down in front of Everybody. If someone's pouring up a drink, I'm calling shot. I'm gonna find a crown so I can put it on me. Swinging from the chandeliers, I won't be sorry. I got a feeling I'm gonna crash into this party.
I'm just an accident waiting to happen like.